ส่วนเรื่องเด่นเรื่องใหญ่นะ มาจากตึกไทยคู่ฟ้า
나름 잘 나와.
음,
과일도 있고. 잠깐만.
음. 자, 이제 백색 사원을 가려고 버스 터미널 원으로 왔습니다.
아, 이거 다 떨어진 버스 타고 가게 생겼네.
어, 그런 버스 한번 타보는 것도 좋아.
재밌겠다. 우리 어제 갔던 커피집은 문 닫았네.
가. 어, 벽화 멋있게 그려놨네. 자, 여기 버스 터미널, 치앙라이 버스 터미널 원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각 지역으로 떠나는 버스들이 이렇게 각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 이제 우리는 치앙라이 백색 사원은 저쪽으로 가서 타고 갈 거고요. 잠깐 이제 터미널 모습을 스케치를 해봤습니다. 아, 버스를 한번 너무 멋있네. 다운타운 안에 벽화들이 아주 멋있네요. 우와. 아주 멋있습니다. 백색사원 가는 버스가 있어.
아, 그래? 그럼 이거 타고 가자. 와이, 와이, White Temple?
그러면은 갈 때
어, 이거 타고 가면 되겠다, 그러면.
어, 이거 타고 가면 되, 되겠네.
앞에 앉아.
앞에 앉아. 어, 뒤에 뭐 뒷문, 뒷문도 있고 그러네.
끝내준다.
뒷문도 있고, 아, 이따가 이제 돈 내고 타고 그러는 모양이네.
ไปห้องน้ำกันเนอะเนี่ย
어, 시간을 정확하게 맞춰서 출발을 합니다.
바람이 뭐 오르고 내려도
White Temple, 저, 저 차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모르지. 가는 길이 너무 재밌다.
야, 재밌다, 되게, 여보. 응?
어.
억, 억수로 재밌네. 자, 여기 또 차들이 이렇게 세워주네요.
어디로 가는 거야? 아이고, 힘들어. 우리 이 사람들 따라가. <laughs>
<laughs> 원래 그렇게 돼 있어. <laughs> 눈길에 발자국 내면 그걸로 계속 길나듯이.
우리 길 모르니까 앞 사람들 따라가는 거야, 그냥.
아, 여기서 White Temple을 찍어갖고 일로 가는 게 맞나?
와. <laughs> 난 지금 저 사람들 왜 저렇게, 왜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나 했지. 와, 여긴 가정집인가 보다. 아니다, 빌려주는 방이다. 방갈로처럼 돼 있어, 조그맣게. 한 칸, 어.
홈스테이 뭐 비슷하게 그런 건 모양이죠. 관광버스가 와서 엄청들 부려놓네.
표 끊고 들어가서 요 앞에서부터 찍어야 되겠다.
어,
어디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밀고 들어가, 그냥. 자, 카메라가 그쪽으로 돌아가면은 가.
여보, 안으로 쭉쭉 들어가.
밖에서도 막 찍어먹고 있고 그랬다.
들어와서 보는 분위기하고는 또 틀리지.
찍어드릴까요?
Thank you.
아, 힘들어. 너무 더워.
안에 들어갈 필요 없어. 밖에서 커피 먹자.
어제야. 지금 근데
포토존인가 봐, 저기가.
다 찍었네.
자, 백색사원 옆쪽에 또 멋있는 사원이 있어서 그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골드사원, 어우, 이쁘다, 여기. 음, 이쁜데, 이쁜데, 이쁜데.
뭐 여기도 이렇게 이쁜데 여긴 사람들이 없어.
사람들이 패키지 너무 여기 올 시간이 없어.
어, 다
와, 골드 사원부터 달라. 나 사진 찍어줘.
알았어.
짠.
앞에는 백색사원이고요. 거기 관, 관람을 마치고 나와서 우측으로 이동을 했더니, 어, 이건 또 멋있는 폭포 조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물 떨어진다.
어,
물 떨어져.
어, 저 위쪽에서, 우와, 이게 물이 어디서 떨어지나 했더니, 저봐, 저봐, 쏟아 붓고 있어.
어, 물 떨어져.
저 여신이냐, 뭐냐. 어?
그런가 보지.
우와,
거기에 물을 갖다 물감을 뿌렸나 봐.
어.
그래서 엄청 예쁘게 나와.
어, 여기 물 떨어지고 비가 오니까 너무 시원하다. 동굴 안에 들어가는 티켓을 두 장을 샀고요. 안에가 어떻게 꾸며 있는지 궁금하니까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티켓 두 장에 오십 바씩 백 밧을 지급을 했습니다. 여보, 들어가 이제.
뒤에 앞에.
어, 자, 들어가자.
여기 사람들이 좀 막고 있잖아. 시원해. 그림이 나오는데?
나오지.
거기 있어. 우리 사진이 의외로 잘 나온다.
어이구, 이건 너무 꼼꼼한데.
근데 사진 잘 나와. 여기도 분위기 다르다. 일로 와봐. 분위기가 달라요.
예.
와, 여기 또 멋있어. 또 멋있어. 사진 찍자, 여기서 또. 카메라 좀 내려봐봐.
어, 저거 스케치가 아주 끝내줘. 우와. 이야, 이거 뭐 여기 고염선도 엄청.
여기 안 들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자연 그것만 보고 나가지.
뒤에 사람 있어?
자, 이제 동굴 탐험을 마치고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야, best one이다.
생각보다 괜찮네. 어, 생각보다 괜찮아.
어? Best one이네 아주.
어. 사진도 너무 잘 나오고.
어.
Ah, esta, esta es la salida, vamos por la entrada.
힘차게 펴라줘. 주인공으로 해서 나 두루두루 찍을게. 사진도 찍어줄 거고.
나무가 참 특이하다. 내가 이런 사진도 잘 나올까?
Museum이구나. 어, 그럼 당연히 들어가 봐야지.
สามร้อยสิบคูณพัน
안에 museum 안에는 비디오 사진을 못 찍게 해서요.
동전 던지는데.
동전 던지는 거야?
มาเมกับลุงกับลุงไหม
저기 맞춰서 올리는 거구만. 자, 이제 동전을 던져보겠습니다.
아니, 들어갔어. <laughs>
거기 딱 얹어졌어?
들어간 것 같은데 한 번 더.
응. 한 번 더 해봐.
들어갔다.
오, 오, 제대로 들어갔네.
그치? 제대로 들어갔지? 정가운데로 들어갔어.
오.
화장실 건물이 근, 근사해서 찍고 있었어.
안에도 시설이 다 좋네. 뭐, 딱 페이퍼 타월도 다 있어.
진짜?
어.
나도 화장실 갔다 올까? 나는 식당 가서 갈까 했는데.
거 갔다. 여기서 가. 여기 깨끗해.
어.
응.
우리가 치앙마이에서 일박 이일로 치앙라이 다 왔었다가 어제 왔다가 지금 잘 놀고 지금 치앙마이로 돌아갑니다. 올 때는 우등 브이아이피 버스를 탔는데 앞이 꽉 막혔더라고요. 그래서 갈 때는 그냥 우등 버스를 타고 가는데 앞이 이렇게 트여서 너무 좋아요. 일 번으로 탔어요. 일 번으로 맨 앞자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버스가.